자, 오늘 6월 17일 금요일 시장 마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하락장이라서 너무 힘드시고 고생이 많으실 텐데 증시가 하루빨리 안정화되기를 바랄 뿐입니다. 밤에 나스닥이 또 4% 정도 폭락이 나오고 오늘 하루 반등하고 있는데 지금 증시 상황을 좋게 생각하기에는 너무 멀리 와버렸습니다. 좋을 거면 이미 하락 초기 때 작은 불을 빨리 꺼가지고 추세를 살렸을 텐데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습니다. 제가 이때까지 주식을 하면서 사이드카 시장을 두 번 경험했는데 첫 번째가 2018년 시장입니다. 2018년 시장에 사이드카 경험하고 2020년에 사이드카를 경험했는데 항상 폭락장 때마다 투매가 나와야 신용잔고가 크게 줄어드는데 아직 신용잔고가 크게 줄어들지도 않고 투매식의 매도는 나오지도 않았습니다. 투매가 나올 때 지수의 움직임의 느낌이 있는데 아직 찐 공포장인 2018년과 2020년에 비해서 그런 엄청난 공포장이 나오지 않았다는 게 지금 반등에서 함부로 잡으면 안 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. 물론 기술적 반등 정도는 노려볼 수가 있으며 오늘 지수 캔들을 봤을 때 기술적 반등이 오래 간다면 충분히 3거래일까지도 잡을 수 있지만 만약에 내가 기술적 반등 매매를 할 것이라면 욕심 없이 딱 이틀 정도까지만 노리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. 또는 이틀째에 아무런 변동이 없는 십자가 캔들이 나온다면 3거래일째까지 버틸 수 있겠지만 딱 이틀까지만 활용하는 게 기술적 반등의 꽃이라 볼 수 있겠으며 기술적 반등을 먹을 것은 선택사항입니다. 필수로 먹어야 될 것도 아니고 자신 없고 증시가 어떻게 될지 당연히 모르기 때문에 굳이 먹겠다고 억지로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. 만약에 어제라도 사이드카가 걸렸다면 신용잔고가 아니더라도 반등 때 잡아보자 생각하고 어제라도 잡았을 것인데 그것도 아니고 지금 증시가 질질 끌면서 더 힘들게 애매하게 빠지고 있습니다. 확실하게 하면 확실하게 결정을 할 텐데 폭락 분위기 만들고 개인들이 인버스 사거나 하락에 베팅한다 싶으면 쓸데없는 수급을 이용해서 지수를 무식하게 또 끝까지 올리고 또 반등할 것 같다 싶어서 개인들이 대량 매수하면 끝까지 내리고 당분간은 답이 없습니다. 자, 최근에 신규주들의 움직임이 정말 좋은 편인데 오늘 상장한 범한퓨얼셀이 대박 상승이 나왔습니다. 단타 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한 번쯤은 매매를 해보셨을 것 같은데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마지막에 좀 무섭게 흘러내리긴 한데 가온칩스 첫날 5천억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대금이 나오고 있습니다.
저는 장 시작하기 전에 이걸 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시초가가 공모가 대비 뻥튀기가 안 되는 것을 보고 고민을 하다가 타진 않았습니다. 나중에 올라가는 시점에서 확실한 추세와 거래대금을 보고 눌림목에 올라탔는데 시초가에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. 최근에 신규주들 시초가에 넣었을 때 성공 확률을 보시면 거의 100%입니다. 범한 퓨얼셀 시초가에 탔으면 대박, 청담 글로벌 시초가에 탔으면 대박, 가온칩스 시초가에 탔으면 대박. 계속 시초가에 타니까 대박이 나는데 오늘 내가 이걸 시초가에 탔을 때 그 전까지 잘 됐으니까 반대로 갈 것 같다. 항상 나와 반대로 가는 시장이니까 반대로 가면 정말 억울할 것 같다. 그렇게 생각을 해서 시초가에 타진 않았습니다. 최근에 신규주 테마가 강했으며 최근 상장 횟수가 많이 줄어든 영향도 있겠지만 이렇게 계속 학습 효과를 하게 된다면 최근에 공모주들이 좀 많이 나오는 편인데 다음에 상장하는 종목들도 학습 효과로 인해서 돈이 계속 몰릴 것이고 결국 몰리면서 뻥튀기가 될 것이며 뻥튀기가 되는 순간엔 시작하자마자 한 방에 마이너스 10%, 마이너스 15% 이런 폭락이 나오는 순간이 분명히 찾아올 것입니다. 그게 찾아오는 순간이 언제인지는 알 수가 없기에 이제 상장하는 것은 함부로 시초가에 넣지는 못할 것입니다. 다음에 상장하는 종목도 시초가에 안 넣었다가 또 20% 상승이 나온다면 다다음에도 그런 유혹이 생길 것이고 다다음에도 20% 가고 또 안 넣었는데 20% 가고 또 다다다음에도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번에도 20% 가겠지 생각하고 매수를 하는 순간 폭락할 것 같아서 오늘까지 범한 퓨얼셀을 보고 이제 시초가에는 당분간 넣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넣었으면 오늘 좀 뻥튀기가 안 될 때 과감했어야 되는데 신규주도 리듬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리듬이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지만 분명히 꺾일 때가 있을 것이며 꺾였을 때는 시초가에 매수했을 때 폭락의 무서움을 제대로 알 수 있을 만큼 중간도 없이 폭락시킬 경우가 있기 때문에 특히 뻥튀기가 되는 것들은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신규주를 좋아하는 이유가 거래대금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면 예전에 가온칩스라든지 며칠 동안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신규주를 좋아합니다. 처음에 거래대금이 없다면은 모르겠는데 거래대금이 많다. 그러면 지속적으로 돈이 몰릴 수가 있어서 변동성을 활용할 수가 있으며 이번 달 시장 힘들다 하더라도 신규주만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재미를 보셨을 것 같습니다. 이 신규주 테마에 신고가 추세 자체가 거의 무적과 다름이 없기 때문에 신규주로 돈 버신 분들도 이번 달에 상당히 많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.
대신에 최근에 이 잘된 기록이 있기 때문에 계속 잘 된다는 생각보다 이 리듬이 언젠가 깨지고 깨진 다음에 또 몇 개월 동안 침체가 되다가 또 다시 좋아지는 그 좋아지는 초기 타이밍을 노릴 줄 알아야 됩니다. 그 초기 타이밍을 노릴 줄 알았으면 최근에 이때 과감하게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참 막상 상황에 부딪히게 되면 매수를 과감하게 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. 폭락해서 매수를 하든 상승해서 매수를 하든 그걸 결정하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자, 최근에 신규주들을 모아놓은 관심 종목 화면인데 세아 메카닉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한가까지 갔다가 거래가 많이 몰렸습니다. 3,800억이 몰린 날이 있었는데 이게 진짜 좋은 종목이고 한 번 더 시세가 나온다면 아마 10,000원 근처인 9,500원 정도는 회복해주는 그림이 나올 것입니다. 단일가 예고가 걸리고 하락장이라서 잠깐 영향을 받았는데 이게 세력이 있고 결국에 오를 종목이다. 그러면 결국에 이 자리를 지나갈 수밖에 없으며 떨어진다면 함부로 매수를 못하는데 다시 회복을 한다. 그러면 신고가까지 나올 수가 있어서 신규주 추세는 이렇게 자리를 놓고 이거를 회복해 줄 수 있는지 여부만 판단할 수 있다면 충분히 성공 확률이 높은 실전 매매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내 그릇을 넘어선 종목은 절대 함부로 고점에서 손대는 게 아니며 항상 출발하기 전에 종목들, 가온칩스는 이미 제가 생각했던 그런 차트를 넘어서 말도 안 되는 각도로 상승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일단 그 전에 고점을 보고 하필 지금 자리가 그전 고점과 겹쳐 있습니다. 이게 진짜 좋은 종목이라면 한 넉넉 잡아 일주일 흘렀을 때도 이상하게 캔들이 괜찮은 캔들로 잘 버텨주면서 이 자리를 잘 깨지 않는다면 결국엔 시간이 지났을 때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것입니다. 지금 당장은 어떻게 못하겠지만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도 이 자리가 아주 멀쩡하다. 그러면 추가 상승을 기대하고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청담 글로벌도 마찬가지. 이미 내 그릇을 넘어서는 이런 상승이 나왔다 싶으면 거기 따라가지 말고 한 번 눌렸을 때 그게 단단한지를 판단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오기를 기다려야 됩니다. 그럴 시간이 나오지 않고 끝까지 급등하면 당연히 완전히 삭제해서 눈앞에서 없애버리는 게 답이겠지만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온다. 그러면은 관찰했다가 잘 빠지지 않는다 싶을 때 언제라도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도 윗꼬리가 많은데 이 종목이 나중에 진짜로 올라갈 종목이라면 결국에 갑자기 종가 기준으로 2만원 근처나 2만원 이상에서 뭐 깔끔하게 양봉으로 마감하는 날이 생길 것입니다. 아니면 확실하게 그 전에 신고가를 돌파해서 마감하던지, 그런 날이 오게 된다면은 신고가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날이 오지 않고 계속 떨어진다면 당연히 매수할 필요는 없습니다. 지금 신용잔고가 무너지지도 않은 상태에서 함부로 뭐 저가 매수를 할 수도 없는 거니까 당분간 6월 남은 시장도 신규주 쪽에서만 관찰을 하면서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정말 고생 많으셨고 주말을 통해서 실전 매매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